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던 남유다 백성들은 어, 페르시아의 고레스, 그러니까 어, 키루스 이 세에 의해서 어, 다시 그들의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어, 유다 사람들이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께 먼저 감사의 예배를 드린 일이었고, 어, 그 다음에 한 일은 무너진 성전을 건축을 하는 어, 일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스룹바벨, 유다의 총독이었던 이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성전을 어, 건축을 하였기 때문에 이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으로 부르고 있는데, 어, 근데 어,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 중에 어, 이제 르훔과 심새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 이 심새라고 하는 사람은 별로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심보가 고약해서 그런지 이름이 심새입니다. 근데 이 어, 심새라고 하는 사람이 어, 고레스에 의해서 왕이 되었던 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이 거짓된 이제 보고를 하게 되어서 어, 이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가만히 내버려, 내버려 두면은 어, 다시 반역을 하게 될 것이고 또 왕에게 큰 해가 될 것이기 때문에 어, 당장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중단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거짓된 보고로 인해 가지고 이 아닥사스다의 공적인 조서가 내려졌습니다. 성전을 짓지 말라는 이 조서가 내려지게 되어서 유다 사람들은 성전 건축하기를 중단을 하였습니다. 아닥사스다에 의해서 왕이 된 그 사람이 이제 다리오라고 하는 왕인데, 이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성전 건축이 중단이 되었으니까 약 한 이 기간을 십사 년 이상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때 보내신 예언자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학개와 그리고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살펴보고 있는 이 스가랴 예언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중단되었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유다 사람들에게 증거하게 하였고, 그 메시지를 들었던 유다 사람들은 이 학개와 스가랴의 그 예언의 말씀에 용기를 얻어가지고 용기를 내어서 다시 중단되었던 성전을 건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말씀의 내용, 이제 구 절의 이제 말씀의 내용인데, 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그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언자들의 말을 듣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언자들의 말을 듣고 용기를 얻고 힘을 내어가지고 다시 성전을 어, 다시 재건하게, 재건하기 시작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이 내용을 통해서 한 가지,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한 가지 원리를 발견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 하나님의 일에 헌신을 하게 되면은 우리의 생각에는 어, 우리의 삶에 더 해가 있을 것이고 또 손해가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지만 어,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이 원리를, 영적인 원리를 발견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에 헌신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도 공급해 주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어, 한마디로 하는 일들이 잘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농사를 어, 지으면 그 농사가 잘 되어져서 어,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언제 이 예언의 말씀을 유다 사람들에게 주셨냐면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을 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축복의 메시지를 주게 된 것입니다. 어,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어, 자시, 자신의 일을 하면서 이 하나님의 일까지 감당하면은 우리의 삶에 손해가 있지 않을까, 우리의 삶에 피해가 있지 않을까, 차라리 하나님의 일을, 일에 헌신하는 시간에 조금이라도 돈을 더 벌게 되면 우리에게 유익이 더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만, 그런 생각은 이제 우리의 생각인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원리는 그와 반대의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 들은 것처럼 이 남유다 사람들이 이제 귀환을 하게 되어서 성전 건축을 하다가 이 왕의 조서로 인해 가지고 성전 건축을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십 년 이상 동안 성전 건축이 중단이 되다 보니까 이 유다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갖지 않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자신들의 의식주 문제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을 하지 않으니까 자신들의 집을 어떻게 하면은 잘 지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어, 그랬을 때에 오히려 어떠한 그 현상이 일어나게 됐냐면, 자신들의 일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게 되면은 자신들의 삶이 더 잘 풀리게 돼야 되는데 그 반대의 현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
어, 제대로 삯을 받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짐승도 먹을 것이 궁핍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굉장히 삭막한 관계가 되었다라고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핍의 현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우리 자신의 삶이 더 나아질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지만, 이 하나님의 일을 제껴두고 하나님의 일에 관심을 갖지 아니하고 오로지 우리의 삶에만 관심을 가지면 가질수록 이러한 결핍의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같은 시대에 활동하였던 학개 선지자도 동일한 그 예언의 말씀을 하게 되었는데, 학개서 일 장 육 절의 말씀 보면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이 결핍의 현상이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학개의 선지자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날 사람들이 부지런히 살아갑니다. 어, 열심히 살아갑니다. 특별히 어, 대한민국 사람들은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열심히 살아가도 우리의 삶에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우리의 삶에 부족함을 어, 느끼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일에 관심을 갖지 아니하고 오로지 자신의 삶에만 관심을 갖고 자신의 삶에만 투자하고 열심을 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축복의 그 모든 주권도 이 하나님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에 축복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 하나님에게 달려있음을 오늘 본문에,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마지막 부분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 이 풀어주게 하시는 궁극적인 주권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풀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어, 우리가 친한 사람 중에 누군가 이사를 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그 휴지를 주로 선물로 하지 않습니까? 이사를 하게 되면, 왜냐하면 잘 풀리라고 해서 이제 어, 마트에 가가지고 크리넥스 그 휴지 사가지고 선물하지 않습니까? 잘 풀리라고. 근데 그렇게 해도 잘 안 풀리지만 사실 우리의 삶을 정말로 풀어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고, 여기에 영적인 원리를 발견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헌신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필요를 공급해 주신다라고 하는 이 영적인 원리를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관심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사람들에게 두 가지 자세를 가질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데, 먼저는 무엇이냐면 십삼 절의 마지막 부분에 보게 되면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이 두려워하지 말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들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페르시, 페르시아 제국 안에서 이 일을 행하였기 때문에 어, 페르시아의 어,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우리가 다시 성전을 재건하게 되면 혹시 페르시아에 또 이렇게 미운 털이 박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런 걱정을 아마 하였을 것입니다. 제국의 심기를 건드리는 것이 아닌가. 어, 예전에도 어, 바벨론에 의해서 한번 포로가 되었었는데 어, 섣불리 우리가 이러한 성전을 재건하였다가 다시 어, 페르시아의 심기를 건드려 가지고 우리에게 어떤 불이익이 찾아오게 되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이러한 걱정의 마음이 틀림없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 이탈리아의 그 남부 남쪽으로 가게 되면 어, 시칠리아 섬이 있습니다. 아마 가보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 굉장히 그 아름다운 곳입니다. 어, 굉장히 아름답고 도로나 아니면 언덕 위에 세워진 집이나 아니면은 어, 성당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아름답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어, 관광지로 그리고 휴양지로 유명한 곳이 바로 어, 시칠리아 섬입니다. 이 굉장히 아름답고 경관이 뛰어나고 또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참 어, 위로가 되고 어, 또 마음이 힐링이 되기 때문에 어, 유명한 영화의 그 배경지로도 이 많이 어, 촬영이 된 것입니다. 어, 굉장히 유명한 대부라고 하는 영화도 이 시칠리아 그 섬을 배경으로 촬영이 되었고, 어, 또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영화 가운데 유명한 그 영화가 있습니다. 그 어, 말레난가 이 유명한 영화가 있는데 이 영화도 이제 역시 이 배경을 어, 중심으로 해서 촬영이 되었고, 또 제가 좋아하는 그 액션 배우가 있는데 어, 덴젤 워싱턴이라고 하는 이 액션 배우가 있습니다. 어, 이 배우도 어, 이, 이 시칠리아 섬을 배경으로 촬영한, 촬영한 그 액션 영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섬이 아름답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많은 영화를 이곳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어, 그런데 이 시칠리아 섬은 이제 아시는 것처럼 이탈리아의 거의 최남단 쪽에 있었고, 이 남단 쪽에 있다 보니까 북아프리카와도 가까웠어요. 그러니까 북아프리카하고 이탈리아 사이에 있는 섬이다 보니까 끊임없이 강대국들이 이 시칠리아 섬을 식민지로 삼았습니다. 그 역사를 보게 되면 어, 무려 열 개 나라가 이 시칠리아 섬을 식민지로 삼았습니다. 그리스도 삼고, 그리고 카르타고도 삼고, 역사적으로 쭉 보게 되면 로마도 삼고, 강대국이었던 스페인도 삼고, 그러다 보니까 이 시칠리아 섬에 살고 살았던 주민들의 그 좌우명이 무엇이냐면 오늘 하루도 무사히라고 하는 이런 좌우명을 갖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강대국들이 계속해서 점령을 하니까 늘 강대국들의 눈치를 살피게 되는 것이에요. 강대국들의 심기를 건드리게 되면 자기들, 자기들에게 어떤 피해가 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런 걱정의 마음이 늘 있었기 때문에 그 강대국들의 식민, 식민 그런 어, 배경 속에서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내자라고 하는 이런 마음을 늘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당시에 유다인들도 이런 마음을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어, 페르시아의 제국 안에서 성전을 재건하는 이런 일을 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성전 짓는 것 때문에 혹시 우리에게 불이익이 오는 것은 아닐까, 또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짓고 있는 이 성전을 잘 완수할 수 있을까, 완수하지 못하면 괜히 비웃음을 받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런 여러 걱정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을 짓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성전을 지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두려워하지 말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구 절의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보게 되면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또 십삼 절의 말씀을, 말씀에서도 마지막 부분에 보게, 보게 되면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그러니까 손이 아마 좀 약해졌던 그런 어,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 손이 약해져 있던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손을 견고히 하여라. 그러니까 그 마음을 강하게 먹고 손을 견고히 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전을 재건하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이 땅에서 감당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그것이 교회에서 맡은 일이든 아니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감당하는 것이 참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 일을 생각할 때마다 내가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나에게는 여러 제약된 부분이 있는데 이 제약들로 인해 가지고 혹시 그 일을 잘 감당하지 못하게 되진 않을까? 그럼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을 할까? 아니면 그 일을 감당하다 보면 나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실까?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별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은 좁은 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남유다 사람들이 성전을 건축하다가 중단하고 자신들의 그 집을 짓는 일에 많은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다 보면 어려움이 오기도 하고 어려운 일을 어, 맡기도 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마음에 이런 저런 복잡한 생각이 들 때에 차라리 그냥 이 하나님의 일을 내려놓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일을 어, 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유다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는 무엇이냐면 두려워하지 말고 손을 견고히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어제 살펴본 것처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손을 견고히 하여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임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하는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고 손을 견고히 하여서 힘을 내어서 용기를 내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